이 영상을 클릭하셨다는 건 이미 종합미용 면허증에 대해 어느 정도 알고 계신 분들이라 생각되는데요. 좋다는 건 알겠는데 정확히 어디서 어떻게 취득하고 발급받는지까지는 잘 모르지 않으셨나요? 최종학력과 여러분들 각자 상황에 따라서 취득 과정과 기간, 비용이 전부 다릅니다. 제가 오늘 개개인 상황별로 종합미용면허증을 취득하는 자세한 방법과 소요되는 기간, 비용, 그리고 구비서류 및 발급받는 방법까지 완벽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이 영상 하나만 보시면 더 이상 종합미용면허증을 알아보느라 시간 뺏길 일 없을 거예요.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아시다시피 종합미용면허증은 헤어, 피부, 네일, 메이크업 분야에서 모두 인정받을 수 있는 면허입니다. 다양한 취득 경로가 있지만 미용 관련 학과를 졸업하기만 하면 면허증을 발급받을 수 있기 때문에 대부분 학점은행제로 가장 쉽고 빠르게 발급을 받는데요. 학점은행제로 진행하면 자격증처럼 필기나 실기 시험이 없고 취득 난이도가 굉장히 쉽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대부분 이미 자격증이 있지만 시술 분야를 더 넓히고 싶은 원장님들이나 실무 경력은 많지만 자격이나 면허가 없는 분들에게 최적이죠. 오프라인 출석 없이 백 퍼센트 온라인 수강이 가능해서 굉장히 수월하게 이수가 가능합니다. 따라서 일이나 육아를 병행 중이거나 바쁘신 분들도 쉽게 이수를 할 수 있죠. 지금부터는 취득 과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 종합미용 면허증을 취득하려면 미용 전문학사 학위만 있으면 됩니다. 그렇다면 학점은행제로 미용 전문학사를 취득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첫 번째, 가장 먼저 미용학 전공을 진행할 교육원을 고르셔야 합니다. 미용학은 일반 전공이 아니기 때문에 수강 가능한 교육원이 많진 않아요. 그래서 미용학을 이수할 수 있는 교육원을 먼저 찾아야 하는데요. 교육기관을 찾는 방법은 국가평생교육진흥원 사이트를 이용하면 됩니다. 하지만 교육원마다 수료 난이도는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교육원 선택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내가 들이는 시간과 노력이 달라집니다. 두 번째, 수업을 수강해야 합니다. 학위를 취득하려면 전공 필수 과목을 포함하여 필요한 과목을 수강해야 하는데요. 전공학점에 필요한 과목은 표준 교육과정 조회칸을 누르면 확인이 가능합니다. 대략 과목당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짜리 수업을 듣게 되고요. 피씨나 모바일로도 쉽게 수업을 들을 수 있습니다. 정확히 몇 과목을 들어야 하는지는 최종 학력에 따라 달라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뒤에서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. 세 번째, 학위를 발급받아야 됩니다. 교육원에서 필요한 과정을 모두 마치면 학위를 받을 수 있는데요. 국가평생교육진흥원 사이트에서 매년 이월 말, 팔월 말 학위를 발급하고 있습니다. 반드시 정해진 시기에 신청해야만 학위가 나오기 때문에 꼭 기간을 유의해야 합니다. 이렇게 학위를 받았다면 면허증을 신청하는 단계만 남았는데요. 발급 수수료는 오천오백 원입니다. 학위증과 함께 신분증, 최근 육 개월 내에 촬영한 증명사진 두 장, 미용사 면허 신청서 한 부, 건강진단서까지 지참하셔서 가까운 시군구청, 민원센터에 방문하면 됩니다.
최종 학력에 따라 내가 들어야 할 과목 수와 기간이 전부 달라지는데요. 두 가지 기준으로 나누어 설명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고졸인 경우입니다. 먼저 최종 학력이 고등학교 졸업이라면 전문학사 과정으로 진행하면 됩니다. 학점은행제에서 전문학사 과정은 전공 사십오 학점, 교양 십오 학점의 학점을 충족하여 총 팔십 학점을 채워주셔야 하는데요. 사진과 같이 이 학기부터 시작한다면 가장 빠르게는 총 두 학기 만에 취득이 가능하고요. 일 학기부터 시작한다면 총 세 학기가 소요됩니다. 두 번째는 초대졸이거나 대졸일 경우입니다. 학점은행제에서는 타 전공 제도라는 것이 있습니다. 이미 이 년제 이상의 학위가 있는 경우에만 이용할 수 있는 제도인데요. 타전공 제도를 이용할 경우 전공으로만 삼십육 학점을 이수하면 전문학사 학위 취득이 가능합니다. 따라서 고졸보다 더 쉽고 빠르게 취득이 가능한 거죠. 가장 일반적으로 여섯 과목씩 딱 두 학기면 모든 과정이 종료됩니다. 더욱 짧고 간단한 과정으로 종합미용면허증 발급이 가능한 거예요. 그렇다면 비용은 얼마나 들까요? 대략 일반 대학교 등록금의 사분의 일 수준입니다. 해당 학기에 신청한 과목 수만큼 비용을 지불하고 결제하는 시스템입니다. 따라서 개인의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 한 학기 등록금은 대략 칠팔십만 원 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개인의 상황별로 종합미용면허증을 취득하는 자세한 방법과 소요되는 기간, 비용, 그리고 구비서류 및 발급받는 방법까지 정리해드렸는데요. 만약 내가 학점은행제가 처음이라 상담을 받아보고 싶거나 종합미용면허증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아래 링크로 연락주세요. 제가 직접 상담 도와드릴게요. 오늘 알려드린 정보들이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앞으로도 더 많은 정보들 올려드릴게요. 이상 학점인사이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